오늘은 연화가 밤새 소변을 보고 아파서 병원에 진료를 보러 왔어요.
조금 그래. 배가 좀 부글부글하긴 하거든요. 장염이 살짝 온 건데 이게 뭐 아주 나쁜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애들이 이제 막 자꾸 빨고 이러니까 그게 있어서 아주 컨디션이 너무 좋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 그냥 자기 유익균 이겨내가지고 좀 넘어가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, 네네네.
근데 컨디션이 조금 무너진 날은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다 병원균이 돼요. 그래서 좀 그럴 수 있는 거라 약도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정장제 먹는 거예요.
음,
좋은 균 그냥 넣어주는 거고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할 거고 그 집에 원래 애기 분유 먹어요?
네. 아니, 모유 먹어요.
모유 그럼 상관없어요. 모유는 그냥 먹어도 되고 분유 먹는 애들은 분유 소화시키는 효소가 몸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장염 이렇게 시작되면 이렇게 날아가 버려가지고 소화 못 시키거든요.
아, 네.
그러면 분유 소화제 따로 드려야 되는데 모유는 상관없어요.
아, 네네.
그냥 드시면 되고 설사가 매번 다 우유 먹으니까 다른 거 다 드셔도 좋은데 매운 거는 조금 제한하세요. 그 변 묽어질 때는 그거 좀 제한하시는 게 나으니까.
매운 거는요? 네네.
잘 먹었다. 아빠 안아준대, 나.
어우, 잘했어, 우리 연우. 어우, 잘했어.
연화야, 아파서 깼어?
손가락을 너무 깊이 빨았어.
아, 엄마 통화하는 줄 알았잖아요, 나.
응. 연화 약 먹었으니까 얼른 낫자? 밤에 열이 나서 열이 나고 안 떨어져서 또 병원에 왔어요. 좋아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연아야, 안녕.
네.
이제 열도 나요?
안 떨어지고 그래서 이게 깨워서 제가 밖에 데리고 나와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천천히 떨어지다가 그 진정시켜서 재워놓으면 자고 일어나면 또 다시 열이 나 있고, 네, 그래서 똥은 괜찮아졌어요.
네네. 네. 네네. 응. 똥은 어때요? 똥 괜찮으시고?
네.
잠깐만요. 됐어요. 지금 볼게요.
이거 걸리거든요?
목이 살짝 빨갛긴 한데 그렇다고 쳐도 이 개월수의 열에 어떻게 특별한 증상 없이 나면은 한 90%는 그냥 감기긴 해요.
네. 네네.
바이러스 감기, 열감기. 근데 한 10%는 요로감염 가능성이 있어서 검사를 좀 할 거예요.
네네네. 네.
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짝꿍에서 하는 혈액 검사를 좀 할 건데 염증 수치가 높은지 아닌지를 볼 거고 피검사가 깨끗하면.
네. 네. 네.
빨간 옷을 입고 후추야.
오빠 보니까 좋아?
어, 후추 이리 와. 애기 약 먹어야 돼. 걱정됐어? 엥. 뭐야?
연아 살살, 연아 살살. 천천히. 연아 천천히. 같이 먹자. 오빠 이렇게 만지고 싶었어? 그치, 엄마 손이야, 엄마 손.
연아, 아이크. 아이, 차가워라. 아이크. 연아, 아이크. 뭐 이상해? 아이크. 연아, 아이크. 잘했어요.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호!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준비 끝!
힘들었어, 나? 그랬어. 응원해줘서 고마워요. 음? 오빠 사랑해. 누나 약 먹을 때 응원해줘서 고마워요. 응? 누나도 오빠 사랑해요.